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성신양회입니다. 오늘 이슈가 됐던 게 재건축, 재개발, 완화책 발표 기대감, 서울시, 오세훈 서울시장 재건축, 재개발, 완화책 발표 기대감 등의 건설, 시멘트, 리모델링, 인테리어, 페인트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관련돼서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는 시멘트 등을 생산을 하고요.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성신양회, 종목 이름에서부터 이제 알 수가 있겠죠. 레미콘 사업을 영위 중인 성신 레미콘을 종속회사로 좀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천마표 시멘트라든지 성신 레미콘 이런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성신양회. 예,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그 전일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제 취임을 이제 한 달 맞아서 서울시청에서 진행한 기자 간담회에서 최근 이제 부동산 정책 관련된 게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가격 상승을 억제할 수 있는 대책과 동시에 규제 완화책도 조만간 발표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하면서 이런 이제 재건축, 재개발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시멘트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시멘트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오 시장은 후보 시절에 좀 제시한 것처럼 이런 정책을 좀 많이, 이러한 정책을 내놨어요. 연간 48,000 가구씩 공급해서 임기 5년을 상정해서 25년까지 24만 가구를 공급한다, 이런 정책을 좀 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의 재건축, 재개발 단지가 약 482구 좀 92%가 계획대로 순항하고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재건축, 재개발 이런 관련된 소식으로 인해서 인테리어, 리모델링, 시멘트, 페인트 이런 종목들이 계속 순환매되면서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언론에서 한번 기사 내용을 한번 보면요. 네, 여기 보시면 성신양회 주가가 이제 건축자재 관련주로 강세다 동반. 그러면서 오늘 조금 그 다른 종목들보다 시멘트 관련주에서 성신양회가 좀 많이 좀 급등을 했어요. 여기에서 건축자재 관련주들 좀 강세를 좀 흐름을 보였고, 성신양회는 특히 이제 시멘트 제조업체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한번 이제 특징적인 종목으로 지금 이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건축자재 관련주로. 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재료가 있고 이슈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기사라든지 이런 내용을 좀 보시고요. 그러면 오늘 기술적으로 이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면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한번 또 올려주었고요. 여기서 한번 급등 나와주었고 내려갔고 좀 이제 변동성이 좀 많이 컸죠. 컸다가 오늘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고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장중 16% 이상 이렇게 나갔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거래량도 많이 발생을 했고, 여기 지금 장대 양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장중 17%인데 종가도 16%로 마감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정도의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주체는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좀 세력들이 들어갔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 한번 우선 수급적인 측면 한번 볼까요? 수급이 어떤 주체, 메이저가 어디가 들어왔나 보면 외국인과 기관에서 오늘 양매수가 들어왔네요. 양매수가 좀 들어왔고, 그리고 최근 한 달간 보면은 개인은 좀 물량을 좀 다 뺏겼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계속 사들였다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의미 있게 양매수 들어왔다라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52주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해 주었어요. 강한 흐름 보여줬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 매물대를 한번 여기 좀 강한 좀 매물대, 여기 매물대를 한번 돌파를 해 주었고, 오늘 좋은 흐름 좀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돌파해 줬고, 월봉 흐름으로도 지금 양봉이었고, 여기 지금 요 가격대 한번 try를 할 거예요. 요 가격대 13,000원대 한번 돌파가 가능하겠죠. 13,000원대 돌파 가능할 거고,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도 흐름 굉장히 좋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52주 신고가인데 조금 가격 차트상 조금 이제 고점 부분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주봉상, 월봉상으로 보면 또 앞으로 상승 여력은 많이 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공략을 하실 때 다음 주, 이제 공략을 할 때 시초가 이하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이 정도 내려왔을 때 한번 분할로 접근을 해 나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지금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로 추격 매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올라갈 때 막 그 장 시초가에서 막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시초가 이하에서 떨어 장중에 눌림목일 때, 그리고 분할로 접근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그래도 리스크를 관리를 하면서 하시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성신양회 지금 보여드렸고요. 예, 수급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이버에서 청개구리투자클럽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여기에서 급등 후보 추천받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드릴 수 있도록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